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레벨 191의 이름은 Puzzling Complex입니다. 이 장소가 레벨 191로 지정된 것은 레벨 153에서 191이라는 숫자가 달린 건물을 발견했고 그 건물로 들어왔을 때 이 레벨이 펼쳐져 레벨의 번호가 191이 되었습니다. 15층 높이의 큰 건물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건물 내부에는 최소 1500개의 방이 있는 한정적인 공간의 레벨입니다. 방들은 비교적 현대적인 사무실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책상, 벽걸이 시계, 벽걸이 TV, 화초, 빈 책과 파일들이 가득 찬 선반과 책장 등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무실의 모습을 하고 있는 방 외의 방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사진처럼 텅 비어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방들은 얼핏 보면 평범해 보이지만 작은 무언가가 부족하거나 이상할 것입니다. 이런 방들은 대부분 문 하나를 두고 연결되어 있지만 사무실은 여타 사무실과 비슷하게 가구 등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가구는 정수기나 선반이 대부분이지만 간혹 천장부터 바닥까지 이어진 유리창도 있습니다. 보통 길이는 3m 정도로 나뉘는데 이보다 더 긴 것들은 복도로 간주하며 일부 지역에 있는 것들은 10m가 넘는 것들도 있습니다. 앞서 복도라고 간주한다고 했는데 이유는 이 정도의 길이가 넘어가면 다른 복도와 연결되지 않고 다른 방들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레벨 191의 건물은 관리하는 단체나 그룹 또는 레벨 5와 같은 특성이 없음에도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인 룸과 복도에는 많은 비품과 가전제품이 있으며 모두 완벽하게 작동하며 컴퓨터는 일반적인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으며 백룸의 인터넷이라고 볼 수 있는 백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곳에 존재하는 제품들은 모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생존자 그룹에서 이곳의 제품들을 자신의 전초기지로 가져가 사용하기도 합니다. 몇몇의 공간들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각 방들이 다른 방들의 모습을 복사하여 나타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레벨 191과 레벨 4, 레벨 81과 86과 같은 사무실의 모습을 보이는 레벨들 간의 뚜렷한 차이점을 확인할 수 없었지만 특정 건축 패턴이나 몇 가지 특이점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것은 주로 작은 장식이나 건축자재, 가구나 제품들의 배치 정도였고 계속해서 연구 중에 있습니다. 처음에 말했듯 레벨 191은 15층 높이의 건물이며 약 1500개의 방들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각 층마다 100개의 방들이 존재함을 의미하며 레벨 191의 실제 구조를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만 내부 여러 방들을 이해하는 것은 비교적 쉽습니다. 복도를 제외한 모든 방들은 기둥이 하나 이상 존재하며 회색의 일련 번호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일련 번호는 각 방의 모든 기둥에 새겨진 것은 아니고 특정 기둥에만 새겨져 있으며 방이 존재하는 층수와 방의 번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약 1500개의 방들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대략적인 방의 개수이지만 각 층마다 100개의 방으로 추정하고 있는 이유는 일련 번호에 새겨진 숫자 중 가장 큰 숫자가 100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련 번호로 인해서 자신이 몇 층에 몇 번째 방에 있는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벨 내에 계단도 존재하는데 언뜻 보기에는 위층과 아래층으로 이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계단을 통해서 갈 수 있는 층은 완전히 랜덤입니다. 예를 들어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갔는데 1층이 나올 수도, 10층에서 9층으로 내려갔는데 13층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 현상은 레벨 탐사 초기 몇 달간 알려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이 현상이 발견된 시점은 각 방의 일련 번호에 대해서 인지한 순간부터 일어나기 시작했으며 이 정보를 안 시점부터 이 현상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이 191로 간다면 이 현상을 무조건 경험한다는 것이죠. 그럼 의문점이 생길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과 전혀 모르는 사람이 같이 계단을 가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 사실을 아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모르는 사람의 경우 엄청난 혼란 상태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이 레벨은 지하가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 1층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나 정확히 어떤 방법이 필요로 한지 어떤 위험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일련 번호를 따라 특정 순서가 존재하며 그 순서대로 방을 들어가고 계단을 이용하면 이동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지하에 접근하기 위해 수많은 시도를 하고 있지만 의미 있는 결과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이 레벨에는 연구를 위한 임시 거점 외 어떤 기지나 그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임시 연구 거점은 MEG에서 만들었지만 지난 몇 년 동안은 The Eternal Repository와 The Backroom Remodeling Corporation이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들은 앞서 말했던 레벨의 지하를 발견 및 탐색하기 위해 있습니다. 레벨 191은 총 6개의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레벨 26에 있는 나무문을 열고 들어가면 레벨 191에 있는 어느 방으로 이동합니다. 레벨 49에서 파괴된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이 레벨로 올 수 있으며 레벨 123에서 나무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레벨로 이동할 수 있지만 문을 닫게 되면 돌아가는 길은 사라져버리고 문은 평범한 문으로 변해버립니다. 레벨 153에서 유일하게 접근 가능한 길에 있는 건물 중 한 건물에 191이라고 표시되어 있을 텐데 이 건물이 레벨 191입니다. 레벨 224는 수많은 상점들이 존재하는데 사무용품을 팔고 있는 상점으로 들어가면 이 레벨로 올 수 있습니다. 레벨 356에 With a Twist 복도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 복도의 출구가 The End에서 레벨 191로 전환됩니다.
출구도 입구와 같이 6개가 발견되었는데 천장부터 바닥까지 내려오는 대형 창문으로 가득 차 있고 기둥이 없는 방을 전부 들어가면 레벨 -3으로 갈 수 있습니다. 레벨의 낮은 층에서 복도를 걷다 보면 레벨 70의 복도와 비슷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그때 복도의 끝까지 간다면 레벨 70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굉장히 낡은 나무문은 모두 레벨 137로 연결됩니다. 레벨 내에 존재하는 수많은 컴퓨터 중 1970년대에 만들어진 컴퓨터가 있는데 그 컴퓨터를 오랜 시간 사용하면 레벨 175로 이동하며 아무 층에서나 작은 응접실을 찾고 밖으로 나가면 레벨 811로 갑니다. 사실 이 레벨이 중요한 이유는 마지막 출구 때문인데요. 바로 전 출구와 비슷하게 아무 층에서 눈에 띄게 큰 응접실을 찾아 밖으로 나가면 프론트 룸, 즉 현실 세계의 어디론가 나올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현실 세계로 탈출이 가능한 출구를 가진 레벨, 백룸에 가게 된다면 마지막 남은 희망인 레벨인데 조만간 레벨이 리뉴얼 된다고 합니다. 이 전 리뉴얼이 된 레벨을 보았을 때 현실 세계로 탈출하는 방법 자체가 없어져 버릴 수 있는데요. 과연 어떤 식으로 리뉴얼이 될 것 같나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